그리고 이제 신승민의 서브. 신승민 강하게 꽂아넣습니다. 서브에이스. 어, 신승민 선수도 서브에이스 이후에 고개를 끄덕일 정도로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강하게 리시브 성공했습니다. 네트 바로 앞쪽에서 넘기는데요. 오, 네. 자, 일단은 벗어나면서
그렇습니다. 이 세트 후반부터 계속해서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어요.
서브에이스 다시 한번 통합니다. 스코어 사 대 영. 왼쪽에 신승민 제자리에서 때렸습니다.
토스가 약간 길게 됐습니다.
뛰어 보내고요. 날아올라서 하지만 블로킹입니다. 이번에도 신승민.
신승민이 공격과 그리고 수비에 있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엔 블로킹으로 막는 것까지 성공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현재 보냅니다. 다시 한번 넘기를 선택. 공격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왼쪽에 신승민 꽂아넣습니다.
아, 직선으로 잘 때렸었던 신승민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멋진 세레모니까지 보여.